남편따라 프로 엔잡러가 된 빵집 사장이 알려드리는 냉장 물류센터 알바 준비물 다섯 가지. 첫째, 코팅 장갑. 가시면 피킹 작업이나 청소 작업을 가장 많이 하실 텐데요. 날카로운 물건이 많아서 손 보호를 위해 장갑은 필수입니다. 둘째, 조끼. 실내 온도가 이, 삼 도로 춥지만 두꺼운 외투 불편해요. 가벼운 조끼나 집업 하나 입으시면 좋아요. 셋째, 주전부리. 출근하면 평균 이만 보 정도 걷기 때문에 중간에 당 충전 필요해요. 주머니에 사탕이나 초콜릿 두세 개 정도 쏙 넣고 가세요. 넷째, 텀블러나 종이컵. 센터에 정수기만 있고 컵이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대부분 종이컵이랑 믹스커피를 챙겨 다니시고 저는 텀블러를 꼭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커터칼은 필수는 아니지만 일할 때 박스 까는 작업이 많아서 주머니에 넣고 일하시면 편해요. 많이 걸어야 하니까 가볍고 발이 편한 운동화 또는 안전화 신으셔야 합니다.